안녕하세요. 호랑이형님 리뷰하는 호랭박사입니다. 호랑이형님 2부 223화 역공 8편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화에서는 추이가 왕눈이를 찾아와서 용건을 부탁하는 장면으로 끝이 났었죠. 과거 추이의 대사를 보면 아우 내가 이놈 보려고 온 것도 아닌데 라고 했는데요. 그게 큰 떡밥이었던 거네요. 저는 추이가 무케를 보러 왔다가 빠르를 만나서 그런 대사를 쳤나 했더니 추이의 진짜 목적은 왕눈이를 만나는 것이었습니다. 추이는 그때부터 이미 이령과의 대결을 생각하고 있었고 자신이 염주를 풀지 않는 한은 이령의 상대가 되지 않는다는 판단은 명확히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흰산 밖에 누군가에게 도움을 요청하자니 너무 위험했죠. 그렇다고 이령을 만나기 전에 염주를 풀고 간다? 그건 또 추이의 전략과 맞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이령 사냥의 큰 전략은 이거였죠. 첫째, 염주를 풀지 않은 채로 이령의 경계심을 낮추고 흰산의 강까지 유인한다. 둘째, 흰산의 강으로 유인한 후에 염주를 풀고 풀파워로 대적한다. 두 번째 계획을 실행하기 위해서 왕눈이의 도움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추이가 항마병들을 흰산으로 데려와서 자기를 돕게 한다든지 이령으로부터 피신을 시키던지 하지 않을까 싶었는데요. 생각해보니까 현재 붉은 산에 잔류한 항마병들은 무슨 이유에서인지 굴 밖으로 나오지 않고 있었죠. 항마전 때 아린의 결계를 깨기 위해서 추이를 따라 나선 부하들만 굴에 박혀서 살고 있는데 억지로 굴 밖으로 빼내기가 어려웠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흰산은 그들에게 엄청난 트라우마를 안겨준 장소였기 때문에 적절한 선택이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따라서 오직 흰산 안의 인물에게만 부탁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추이도 선택지가 몇 개 없었을 겁니다. 빠르가 있지만 그 자식은 자기 뒤통수나 안 치면 다행이겠고 무케나 애들에게 부탁하는 것도 추이 성격에 말이 안 되죠. 범찰은 자기 부족이랑 흰산 어딘가에 자리를 잡았는지 통 보이지가 않고요. 그러던 중에 일전에 자신을 보고도 도망가지 않았던 왕눈이를 생각해낸 것 같습니다. 과거 추이가 추호로부터 무케를 구하는 장면을 보면 추이를 보고 벌벌 떠는 와중에도 왕눈이는 자리를 지켰습니다. 왕눈이와 함께 무케를 찾으러 왔던 동료범은 홀랑 도망가 버렸죠. 혹시 이 장면이 오늘을 위해서 미리 빌드업한 떡밥이 아닌가 싶습니다. 만약 이게 진짜 의도하신 떡밥이었다면 저는 여기서 잠깐 지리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이게 거의 2년 전 연재분인데 이때 미리 떡밥을 깐다는 게 가능한 것인지 가끔 신기할 때가 있습니다. 여튼 추이는 왕눈이에게 내가 이령이라는 위험한 놈을 강가로 데려올 거다. 그때 내가 강을 건너가면 내 염주를 풀어다오 라고 부탁합니다. 그리고는 내가 강을 건너지 못하면 이 부탁은 없던 거다. 명심해라 라고 하죠. 흰산 밖으로 나오면 왕눈이가 죽을 것이 뻔하니까 그렇게 신신당부를 했던 겁니다. 왕눈이는 추이의 부탁을 받고 혼란스러워했습니다. 빠르에게도 알리지 않고 혼자 오랫동안 고민한 것 같죠. 2부 216화에서 어차피 따르지도 못할 일인데 자꾸 생각하지 말자라고 고민하는 장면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왕눈이는 빠르가 타도 추이를 오랫동안 외쳐왔던 것을 알기 때문에 추이가 자신들 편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무케를 구해준 것과 이번에 빠르에게 약을 준 건 고맙지만 아무리 그래도 추이는 자신들의 적이었던 거죠. 그런 존재가 와서 정중하게 진심으로 부탁을 하니까 혼란스럽기도 하고 빠르에게 얘기하면 무조건 가지 말라고 할 테니까 심적인 갈등이 컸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왕눈이는 예전부터 심성이 착했죠. 옛날에 빠르에게 괴롭힘 당하던 시절에는 악이 받쳐서 도끼가 있었던 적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심성이 착한 캐릭터입니다. 추이가 무케와 빠르를 살려준 은혜를 버리지 않고 일단 약속 장소에 도착합니다. 하지만 눈앞에 펼쳐진 광경을 보고 벌벌 떨죠. 아주 먼 거리에서 지켜보는데도 이령이라는 거대한 존재 앞에서 똥개마냥 오돌오돌 떱니다. 자신이 아는 한 최강의 괴물은 추이인데 그런 추이를 어른이 애 패듯이 묵사발을 내고 있으니 더 무서웠겠죠. 추이는 필사적으로 강을 건너보려 하지만 결국 이령에게 잡혀서 사지의 뼈가 다 부서지고 맙니다. 얼굴도 너무 맞아서 이빨이 다 부서질 정도였죠. 강을 건너올 가망은 없어 보였고 왕눈이는 도대체 추이가 왜 저런 괴물을 유인해온 것인지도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왕눈이는 자기가 도저히 들어줄 수 없는 부탁이라고 판단합니다. 그리고 추이가 말하기를 내가 강을 건너지 못하면 이 부탁은 없었던 일이다 라고 했던 것도 떠올렸겠죠. 같은 편도 아니면서 나한테 이런 부탁을 한 추이가 잘못이라면서 스스로를 합리화하며 떠나려고 합니다. 그러나 이령이 추이에게 그런 실력으로 네 부하들 원수는 어떻게 갚겠다는 거야 라고 소리치는 걸 들은 것 같습니다. 잠시 돌아가던 발걸음을 멈추고 피떡이 돼버린 추이를 바라보면서 뭔가 결심을 하죠. 한편 이령은 추이를 이제 거의 죽여놨다고 생각하고 슬슬 혼을 흡수하려고 합니다. 바쿠가 과거에 추이에 대해서 흥미로운 말을 했던 것을 떠올리는데요. 꿈의 끝이 보이지 않는 놈이다 라고 했던 것 같습니다. 바쿠는 단순한 멧돼지가 아니라 사람의 악몽을 먹는다라고 알려진 맥이라는 환상종입니다. 과거 황효가 언급한 적도 있는데 바쿠는 꿈을 통해서 타인에게 내재된 의식을 볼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죠. 아마 과거에 추이가 처음 붉은 산에 변종이 돼서 들어왔을 때 추이의 꿈을 들여다본 것 같습니다. 이령은 바쿠의 말을 떠올리면서 추이의 혼을 흡수해버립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지죠. 마치 우물에 물을 퍼내도 다시 물이 채워지듯이 추이의 혼을 분명히 흡수했는데도 어디선가 혼이 보충되는 것을 느낀 겁니다. 추이의 혼이 독립적인 것이 아니라 어떤 거대한 영혼과 연결이 되어 있고 자신이 혼을 흡수해봤자 다시 채워진다는 것인데요. 게다가 추이와 연결된 혼의 크기를 가늠해보니까 내가 잘못 측정했나 싶을 정도로 거대하다는 겁니다. 이것을 두고 이령은 마치 우리와 연결된 흰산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자신들 흰산 일족의 영혼도 흰산이라는 거대한 존재와 연결되어 있다는 얘기인데요. 흰산 일족의 비밀을 살짝 시사하는 부분인데 나중에 조금 더 구체적으로 떡밥이 풀리면 다뤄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추이가 대체 무엇과 연결되어 있는 것인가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독자분들의 의견이 몇 개로 갈리는데요. 첫 번째는 귀신굴에서 만난 귀신의 왕들과 연결된 것이다 라는 의견이 있습니다. 추이가 뭔가 거대한 혼과 연결이 되어 있다면 당연히 귀신굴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겠죠. 둘째는 무커의 팔에 아린의 혼이 깃들어 있어서 그렇다라는 의견도 있고요. 황효가 무커의 혼을 항아리에 담아갖고 이후 추이에게 먹였다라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조금만 생각해보면 위의 세 가지 의견 모두 가능성이 낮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위에서 바쿠가 추이의 꿈을 보려고 시도했다가 끝이 보이지 않는다라고 말했던 적이 있다고 했죠. 바쿠가 추이에게 그런 실험을 할 수 있었던 때는 추이가 최초 붉은 산에 끌려왔을 때뿐일 겁니다. 그 시절 추이는 귀신굴에 들어가지도 않았고 무커의 팔도 붙어있지 않았습니다. 그냥 온전히 자기 자신이었죠. 그런데 이미 그때부터 바쿠는 추이에게서 꿈의 끝이 보이지 않는 범상치 않은 현상을 발견했다는 겁니다. 따라서 추이가 뭔가 거대한 영혼과 연결이 되어 있다면 태어날 때부터 타고났거나 더 먼 과거에 뭔가 이벤트가 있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돌아보면 추이의 어린 시절에도 떡밥은 있습니다. 추이가 과거 할아버지와 대화를 하는 장면을 기억하실 텐데요. 내 이름이나 기억해내 라고 할아버지에게 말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상하게도 추이는 자신의 이름을 기억하지 못합니다. 목이 잘렸다가 붙은 것도 아니고 어디서 주워온 자식도 아닐 텐데 자기 이름을 기억 못한다니 이상한 일이죠. 어쩌면 이 무렵에 추이가 어떤 사건을 겪어서 거대한 혼과 연결이 되게 됐고 그 후유증으로 자신의 이름을 잊게 된 건 아닐까 추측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귀신의 왕들이 지옥의 심연에서 스스로 나와서 추이를 살려준 이유도 이번에 이령이 발견한 것처럼 추이가 뭔가 거대한 존재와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느껴서 그런 게 아닐까 싶기도 하네요. 다시 돌아와서 이령이 추이의 영혼을 흡수하면서 당황한 사이에 왕눈이는 용기를 내서 강 밑으로 내려갑니다. 꼬리로 바닥에 눈들을 흩뿌려서 뭉게뭉게 눈먼지를 만들어내죠. 그리고는 멀리서 나뭇잎 베기를 시전하고 냅다 도망갑니다. 이령은 왕눈이에게 염동력으로 돌을 쏴서 큰 부상을 입히는데요. 살짝 비껴맞긴 했지만 왕눈이는 피를 토하면서 쓰러집니다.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왕눈이 목이 잘린 건 줄 알고 진짜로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이령이 왕눈이에게 신경 쓰는 사이에 추이는 염주를 끄는 채 어디론가 사라져버립니다. 왕눈이가 날린 나뭇잎 베기, 그 미세한 기운이 염주를 끊었다는 걸 이령도 눈치채죠. 이령은 분풀이로 거대한 돌덩이를 왕눈이를 향해 쏴버리는데요. 이때 염주를 풀고 풀컨디션으로 회복한 추이가 왕눈이를 보호하면서 이번 화 끝이 납니다. 마지막 장면을 보니까 추이가 끝까지 단약 하나를 아꼈던 이유를 알 것 같아요. 왕눈이에게는 흰산 밖으로 나오지 말라고 단단히 경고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에 하나 이령이 왕눈이를 다치게 할 경우를 대비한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추이는 자신의 의도대로 이령을 흰산 강가까지 유인해왔고 강가에 도착해서 염주를 푸는 데까지 성공했습니다. 이령에게 붙잡혀서 맞아 죽을 뻔하기도 했지만 왕눈이의 도움으로 무사히 빠져나올 수 있었죠. 게다가 아직 흡수하지 않은 시가 남아있을 가능성도 높고 무커의 왼팔도 더 이상 아낄 필요 없이 사용 준비가 끝났습니다. 두 요소를 적절하게 사용한다면 추이가 이령을 진짜 잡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변수가 있죠. 인근에 있는 첩현관과 천리지, 흰눈썹의 존재입니다. 이들은 전투 소리를 듣고 흰산 강가로 모여들 것 같은데요. 심지어 빠르도 전투 소리를 들었기 때문에 흰눈썹이 침입한 걸로 생각해서 흰산의 강가로 모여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들이 이령 대 추이 전투 결과에 영향을 주는 큰 변수가 될 수도 있어 보이네요. 그리고 흰산으로 들어간 시도 변수 중에 하나입니다. 이번 화를 보면 이놈이 마을로 가지 않고 엄하게 얼음굴로 도망간 것 같은데요. 왜 도망간 건지도 모르겠지만 얼음굴에는 하필 산군이 있죠. 이게 무슨 변수로 작용할지는 예측을 할 수가 없네요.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이번 역공 에피소드가 2부의 클라이막스가 될 가능성이 높은 것 같습니다. 작가님이 굉장히 무게를 두시는 것 같고 이령, 추이, 흰눈썹, 빠르, 산군 등 그동안 각자 쌓여가던 스토리가 하나로 모이는 느낌이 드네요. 댓글 반응도 함께 보겠습니다. 추이가 뭔가 거대한 존재와 연결되어 있다는 것에 대해서 의견들도 있었지만 왕눈이를 다시 보게 됐다는 댓글이 가장 많았습니다. 추이에 대해서는 영상에서 다뤘으니 패스하고요. 왕눈이에 대한 얘기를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왕눈이 죽으면 작가님 작업실 앞에 똥 쌀 거다, 정신지배를 버티는 걸 보니 왕눈이도 보통이 아니다 등등 왕눈이에 대한 애정어린 댓글들이 많았습니다. 생각해보면 왕눈이도 등장한 지 굉장히 오래된 캐릭터죠. 1부 마지막 화에서 처음 등장했고 이제는 빠르의 오른팔이자 무케를 챙겨주는 삼촌범으로 완전히 자리매김했습니다. 왕눈이는 첫 등장 때와 지금이 이미지가 살짝 달라졌죠. 예전에는 뭔가 눈만 동그랗지 투박한 모습이었는데 지금은 과거보다는 섬세한 느낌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성격은 저 때나 지금이나 비슷해요. 일단 남에게 해코지하는 행동을 잘 못합니다. 다소 거칠게 느껴질 수도 있는 빠르의 리더십을 섬세한 성격으로 보좌해주고 있죠. 빠르가 무케를 때리면 말리기도 하고요. 어린 개체들도 빠르보다는 왕눈이를 더 따르는 편입니다. 아비사는 빠르에게는 반말을 하지만 왕눈이에게는 왕눈이 아저씨라며 존댓말을 하죠. 사업장에서 도망친 어린 개체들도 왕눈이에게는 아저씨라며 존댓말을 하지만 빠르에게는 반말을 합니다. 참 희한하죠. 왕눈이가 마치 부모처럼 친근하게 챙겨주는 모습 때문에 존댓말을 하는 것 같아요. 이처럼 성격만 보면 약해 보일 수도 있는데 막상 상황이 닥치면 제일 먼저 튀어나가는 게 왕눈이입니다. 추호 침입 당시에 빠르가 일격을 맞고 쓰러진 적이 있었죠. 이때 왕눈이는 앞뒤 잴 거 없이 제일 먼저 뛰쳐나가서 빠르가 회복할 시간을 벌어줬습니다. 빠르가 흰눈썹과 싸우다가 큰 부상을 당했을 때도 마찬가지였죠. 난조와 여희가 깃털로 빠르를 공격하려고 하니까 제일 먼저 튀어나와서 방어했습니다. 평소에는 조용하게 빠르를 보좌하지만 빠르의 자리에 공백이 생겼거나 빠르가 위기에 닥치면 가장 먼저 용기 있게 나서는 것이 왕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왕눈이의 성품과 용기가 크게 빛을 발했던 게 이번 화였던 것 같아요. 무케를 구해주고 빠르를 치료해준 은인이기도 하고 부하들을 위해서 이령이라는 거대한 적과 맞선 추이를 도저히 지나칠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용기만으로 마냥 무모하게 일을 벌인 것도 아니었죠. 눈을 꼬리로 쓸어서 눈먼지를 잔뜩 만들어 놓고 최대한 멀리서 나뭇잎 베기로 정확하게 염주를 겨냥했습니다. 그리고는 눈먼지 속으로 도망가는 게 왕눈이의 작전이었죠. 다만 이령이 염동력을 쓴다는 건 몰랐기 때문에 그건 대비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이령을 직접 마주치고도 멘탈이 붕괴되지 않고 유지했다는 점도 인상적이죠. 추이 대장을 보고도 도망가지 않은 건 물론이고 이령을 보고 덜덜 떨면서도 나뭇잎 베기를 결국 날렸다는 게 대단한 겁니다. 왕눈이가 힘은 아직 약할지언정 나약한 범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줬죠.
이번 화 마지막 장면에서 추이가 왕눈이를 구해줬는데요. 이 인연이 앞으로 어떻게 이어지게 될까요? 범을 잡아먹는다는 추이가 빠르를 비롯한 범들과 가까워지는데 왕눈이가 중간다리 역할을 할 것 같기도 하고요. 부디 왕눈이는 나주처럼 슬프게 퇴장하지 않고 오랫동안 제 역할을 하면서 등장해주길 바라보겠습니다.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주 토요일 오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호랭박사와 함께 호랑이형님 완결까지 보실 분들은 지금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